JCW 컨버터블 모델이고요. 이번에 또 새롭게 추가된 컬러인데 7 시리즈에 들어가는 이 sparkling copper gray가 적용이 돼서 차도 굉장히 좀 이뻐졌고 좀 고급스러움도 좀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. JCW 컨버터블 모델은 뭐 전작도 인기가 많았지만 이 현재 모델도 인기가 굉장히 또 많아요. 특히 전시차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시장 방문하셔서 보시면 더 좋고요. 저 홈에다가 deflector를 끼우게 되면 2인승처럼 즐겨볼 수가 있고, 이렇게 deflector를 제거하게 되면 4인승 컨버를 즐겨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더 좋은 점이고, 그리고 JCW 컨버터블은 top이 유니언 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JCW만 유니언 잭으로 되어 있고 일반 S라든가 클래식은 이렇게 유니언 잭 영국 국기 모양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여기 차이점이 있고, 보시면은 뒷모습도 좀 굉장히 좀 볼륨감도 있고 좀 공격적이죠. 전작 대비 이렇게 디퓨저가 좀 많이 공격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승차감도 전작 대비 많이 편해졌기 때문에 그 풀 체인지 전 모델과 모델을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. 이번 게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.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이 JCW 컨버터블 모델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차 뭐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이 컬러가 되게 또 인기가 많아요. Sparkling copper gray 컬러.